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이 차량은 왜 여기 있고 난 어디인가? 왜 이 차량은 자신이 마치 바위인 것처럼 항상 같은 자리에 마치 화석처럼 여기에 서 있는 것일까? 이 차가 만약에 내 차였다면 내 마음은 얼마나 아팠을까? 하지만 이 차는 내 차가 아니니까 편한 마음으로. <laughs> 자, 그렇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런 차를 샀다면 아우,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았는데 사실 이 차량은 <laughs> 저희 직장 동료 차량입니다. 아우, 뒤까지 또 괜찮아. 뒤에는 괜찮은데 사실 또 <laughs> 측면으로 가면 어우, 흉악스러워. 아, 이거 왜 산 거예요? 자, 이거 왜 산 거예요 시리즈 중에 하나. 아, 컨텐츠를 개발하면 안 되지. 아, 아니야. 나는 유튜브를 접을 사람이기 때문에 자꾸 컨텐츠를 <laughs> 개발을 하면 안 돼. 컨텐츠 개발하지 마! 자, 이 차 왜 샀을까 코너. 아, 잠깐 한 40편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차량 영상이 한 30편 정도 여유가 있어요. 앞으로 저까지. 그러니까 <laughs> 유튜브 영상을 더 이상 업로드 안 하기까지에 약 30편의 여유 기간이 남아있긴 해. 아이, 죄송합니다. 남아있긴. 아, 근데 이거 너무 웃겨 죽겠어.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서부터 그분은 이 차를 왜 샀을까라는 코너를 오늘서부터 한번 <laughs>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왜 사신 거지, 진짜. 자, 다양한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지만, 뭐 물론 사람 욕심에 의해서 살 수도 있고, 혹은 거래처에서 어쩔 수 없이 요청이 들어와서 철회했을 수도 있고, 혹은 바이어가 산다 그랬는데 이 영상을 보고 미친 듯이 시속 4600km로 주행량을 쳤을 그런 이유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로 인해 가지고 결국 이 차량은 판매가 되지 못한 채 여기서 화석처럼 마치 저승사자, 즉 폐차장에 레카를 기다리는 듯한 그런 자세로 요염하게 초췌하게 항상 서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 왜 팔리지 않는 것인가에 대해서, 이게 만약에 제 차면은 진짜 여러분들 되게 속상하고 막 속쓰릴 텐데, 이 차량은 남의 차량이기 때문에 비교적 좀 편하고 수월하게 왜 이 차량을 <laughs> 안 팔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비교 분석을 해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항상 극단적으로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 차량이 판매가 될 수도 있어요. 이 차량을 이게 판매가 안 된다라는 그런 극단적인 생각보다는 판매가 되는데 과연 그 시기가 20년이 될지 30년이 될지 <laughs> 모르니까 거기다 얘기를 여러분 가지고 나눠봤으면 합니다. 야, 준규야, 컨텐츠 개발하지 마! 야, 아, 그래도 좋아. 재밌다. <laughs> 자, 오늘의 컨텐츠 제목은 이 차량을 왜 사셨을까? 라는 타이틀로 해가지고 제 영상을 지금서부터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좋지 않죠. 여러분들의 눈빛이나 <laughs> 바이어의 눈빛이 거의 뭐 일맥상통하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거의 눈빛이 비슷합니다. 지금 이 차량을 보세요. 군데군데 다 썩어 있고요. 이거 차마 제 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 절대 뜯으면 안 됩니다. 현재는 이게 상품용이에요. 이 차가 뭐 앞으로 235년이나 4000년 후에 언제 팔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지금 상품이기 때문에 절대 뜯어서는 안 됩니다. 화낼 수가, 차주가 화내죠. 큰일 나요. 자, 군데군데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그 형태가 매우 흉물스럽고요. 지금 여기는 없어요. 밑에 쇠판이 <laughs> 달아놨어. 야, 너 왜 달아놨니? 이런 식으로 달아놔가지고 그 어떤 그냥 이 안에는 공허함만 있을 뿐이야. 공기랑 공기? 공허함? 그 두 개밖에 없는, 야, 터져도 어떻게 이렇게 터졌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정체불명의 아반떼 XD 신형 차량이네요. 이 연식은 정확히 모릅니다. 열어보지 않을 거예요. 저는 이 차를 열어보지 않을 거예요. 그냥 이 자리에서 그냥 그대로 마치 화석인 것처럼 제가 취급을 해가지고 촬영을 진행하도록 할 거예요. 야, 요런 거 사실 이거 진짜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살짝 약한 이거 보이시죠? 벌렁벌렁 거리는 거, 벌렁이 이거 살짝 <laughs> 손으로 싹 제끼면은 여기 자체가 지금 없어지는 굉장히 불운한 기적이 발생될 수가 있다고요. 근데 남의 차니까 그렇게 막 하면 안 돼요. 자, 이 뒤에 휀다도 한번 보자고요. 아우, 너 어떻게 이렇게 됐니? 어떻게 이렇게 썩을 수가 있니? 너 도대체 차주랑 너 뭐 한 거야? 아, 차주가 도대체 너한테 무슨 짓거리를 했길래 아니 차가 이렇게 썩을 수가 있는 거야. 야, 그간에 봤던 아반떼 X 중에 진짜 네가 최고다. 진짜 탑이다, 탑. 자, 그렇습니다. 그리하여 이 차주분께서는 왜 이 차를 <laughs> 구입하셨을까? 설마, 아니 설마 부식이 이거보다 덜 촉진된 상태에서 차를 사왔는데 여기 장기간 있으면서 그 사이에 부식이 이렇게 촉진된 건 아니겠지? 아니 설마. <laughs> 여기 무슨 바닷가도 아니고, 아, 바닷가가 있긴 있죠. 아, 근데 이 정도로 부식시킬 만한 염분이 이쪽으로 오지 않아요. 야, 여기도 없어. 지금 이 범퍼와 쇠 사이에 여러분들은 유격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유격이 아니라 <laughs> 지금 이만큼이 차대가 없는 거예요. 보이시죠? 이만큼. 이만큼이 차대가 위에가 없어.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마치 위, 아래, 위, 위, 아래가 이렇게. <laughs> 야, 이거 너무 심한데, 진짜. 이렇게 유격이 살짝 있긴 있는데 이 정도로 유격이 <laughs> 거대하지가 않아요. 보이시죠? 이 뒤쪽에 유격. 여기까지 이렇게 올 것 하다가 여기까지 올 것 하다가 여기서부터 쇠가 없어진 거야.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공간이 남아있는 거예요. 야, 이걸 왜 사셨지? <laughs> 야, 이거 나한테는 웃음거리긴 하지만 이거 지금 차를 사온 이 차주분은 굉장히 속이 쓰릴 거예요. 야, 저 안에도 없다. 없어.
야, 없다 진짜. 그쵸 여러분들? 이 안도 없죠? 요 안에 전에 쇠판이 일자로 잘 배치되어 있어야 되고, 지금 이런 부분들도 모두 쇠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없다. 야, 이런 거 도장 지금 뜯으면 큰일 나요 여러분들. 여기 살짝 더 달려있는 것도 있잖아요. 얘네들 지금, 얘네들 불쌍한 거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해서 살려고 지금 여기 붙어있는 거지. 바람 한번 세게 불면 태풍 불면 이거 그냥 우두둑 하고 다 떨어져요. 그러니까 굉장히 생존 본능에 충실한 애들이라고요. 저런 애들 괜히 막 떼어내고 그러면 안 돼요. 자, 밑에 아우, 야, 여기도 야, 야, 왜 이렇게 튀어나왔니 너? 와, 정말 심하죠 여러분들. 와, 심해요. 자, 이쪽은 뭐 또 어떤가? 이렇게 점점 좁아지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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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아, 터졌어. 이미 폭발했어. 무슨 활화산이 폭발하듯이 폭발해가지고, 원래 여러분들 이런 면이 있어야 되죠? 근데 튀어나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와, 놀랍다 진짜. 야, 이거 본네트 같은데 막 트렁크 열으면 그 안에도 막 썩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야, 여기도, 야, 여기도, 여기 다 터져가지고 아예 없네. 없네. 너희 숨었니? 숨은 거 아니지? 없는 거지? 야, 정말 없네요. 진짜 없습니다. 여러분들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요? 야, 대단한데? 자, 지금부터 본네트 한번 열어가지고요. 또 전면부 부식이 있는지, 이거 사고 유무가 더 이상 중요한 거 아니야, 지금 보니까. 야, 사고 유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부식이 얼마만큼 덜 발생했냐, 더 발생했냐, 그걸 봐야 돼, 지금. 자, 우리 미금역, 오리역, 보정곡이요. 보정역이 있죠? 예전에 여기 서 있던 관광버스랑 말버스가 제가 봤을 때 몽골로 다 판매가 된 것 같아요. 옆에 사장님께서 몽골로 다 판매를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트렁크와 본네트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 차량은 개인적으로 뭐 굳이 탑승을 제가 해야겠어요? <laughs> 굳이 뭐 탑승 <laughs> 뭐야 이거. 굳이 탑승을 안 해더라도 2004년이네요. 2004년 뉴 아반떼 XD네요. 일단은 그냥 사고 유무 설렁설렁 좀 보고, 본네트 앞쪽에도 부식이 있나. 내 악플러들 때문에 이제 더 이상 <laughs> 영상 찍기가 싫어요 이제. 그 모든 걸 다 내려놓겠습니다 이제. 아, 여러분들 이제 그만하십시오. 다 내려놓겠어요 이제. 자, 살짝 보인다. 자, 비 안 오네. 다행이다. 자, 요런데 부식 살짝 살짝 보이고요. 살짝 보이죠? 살짝 살짝 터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사실 이 악플러들한테는 긍정이 안 통해요 여러분들. 내 아무리 긍정적이려고 노력을 해도 나 무슨 정신병원 간 것 같아요. 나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못하겠어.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재미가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어떤 보람도 느낄 수 있었고 많은 재미도 제가 충족한 건 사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 레저 생활, 여러분들 각자 취미가 있죠.
누구는 뭐 책 읽는 거 취미, 누구는 낚시, 누구는 뭐 오락게임, 뭐 누구는 등산, 누구는 뭐 클라임 등등등 여러 가지 다양한 hobby, 여러분들 취미가 있을 수 있는데 이거 역시 저의 취미의 하나였는데 내가 왜 취미를 하면서 개욕을 먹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불현듯 머리로 훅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에라 모르겠다. 1000편까지만 내 태초의 계획대로 완료 후에 이제 영상을 접자라는 생각이 마음속에 굳건히 자리 잡아 있어요. 자, 휠하우스 쪽도 안타깝네요. 저런 식으로 부식이 많이 발생된 걸 볼 수가 있고요. 간간히 여기 부식 있죠. 여기도 부식이 있고 여기도 이렇게 부식이 살짝 있다는 것, 그것은 이미 많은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딱 봐도 별로 특별해 보이지도 않죠. Hello. Finish, finish. 자, inside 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How much about
아? 아, 예. 자, 하나 나오죠. Movie, making movie. 응. 자, 이쪽 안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은 저 친구랑 제가 대화를 나누게 되면은 또 소중한 여러분들의 시간을 뺏을 수 있으니까 그래요. 여러분들 바이어랑 얘기도 안 하고요. 통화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해요. 거의 뭐 시한부 인생이지 뭐 나야. 영상 안 올리면 뭐 끝나는 건데. 자, 전면부 사고 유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전판의 어떤 망치의 두드림 혹은 어떤 큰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야, 얘는 아나 now making movie.
Ah,
After finish, after talking about. Understand?
maybe one man.
아, 진짜. 저 바이어들 있잖아요. 자기 중심적이에요. 그래서 한국 사람이 아무리 어떤 얘기를 해도 자기네밖에 몰라, 얘기를. 그냥 모르쇠로 일관하는 범죄인과 비슷해요. 심리가. 어떻게 자기네들 입장만 저렇게 얘기하는지. 나는 이 빨리 영상을 이걸 끝내고 쉬고 싶다고 이 친구들아. 자, 일단은 다시 촬영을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아까 그 친구가 이 차량 가격에 대해서 문의를 했었죠. 근데 아무래도 이 차량 가격은 제가 봤을 때 차주의 금액과 맞지가 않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산 가격보다 너무 허황되게 아마 금액을 뺄 것이다 라는 추측이 들기 때문에 제가 차마 이 가격에 대해서 얘기를 못한 겁니다, 바이어한테. 그리고 이건 제 차가 아니기 때문에 저 가격 솔직히 몰라요. 야, 근데 이걸 얼마에 팔까, 바이어한테? 그게 더욱 미스테리네요. 그게 더욱 미스테리야. 야, 이거 진짜 대단하다. 진짜 보면 볼수록 감탄사가 연발되는 그런 부식 지존, 부식 끝판. 사실 여러분들 이거보다 부식 훨씬 더 심한 아반떼 XD 제 채널에 몇 개 있어요. 한 5대, 4대 정도 극악의 자동차 아니냐, 혹은 제 채널에서 아반떼 XD 뭐 부식 이런 거, 아, 부식은 아니겠다. 아반떼 XD 검색하시면 진짜 여러분들이 상상도 못한 놀라울 정도의 부식 차량을 볼 수가 있답니다. 자, 뭐 볼 거 없네요. DOH 16밸브라고 적혀 있고요. 휠하우스 쪽 잠시 부식이 있었지만 그걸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네요. 자, 보네트 닫도록 할게요. 아우, 그 와중에 보고 말았다.
보고 말았어. 무엇을? 이것을. 자, 이 물 빠지는 구멍이죠. 야, 모기가 방금 물었는데 엄청나게 가렵네. 아, 모기들아. 야, 구독자 아저씨들이 너네 모기 저 물린 거 얘기 좀 하지 말래. 그러니까 너네 물지 마, 진짜. 자, 이렇게 전면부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부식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도 부식이 살짝 발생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이거 지금 전판넬은 앞에 본네트는 어떤 수리 흔적이 약간 있는 걸로 볼 수가 있고요. 수리 흔적이라기보다는 어떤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살짝 휜 거를 펴낸 흔적이 보이네요. 별로 중요하진 않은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물 빠지는 부분, 이렇게 본네트가 뒤쪽에서 물이 고여서 이렇게 앞쪽으로 빠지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그런 비슷한 구멍이에요. 요런데 구멍 요렇게 다 있잖아요. 요런 거. 저런 큰 구멍까지는 모르겠어. 그래서 짜잘한 구멍들은 대부분 절로 물이 또로록 또로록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뭐 100%는 아닙니다. 자, 뒤에 후미 쪽 트렁크 열어서 사고 유무 한번 보기 전에 그냥 부식만 간단하게 <laughs> 보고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야, 여러분들 어떤 분이 그 얘기해 주셨는데 직업병으로 혼자 맨날 중얼중얼 거리지 않나요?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들. 저는 제가 제일 평온하고 제일 좋을 때가 아무 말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 바로 이 상태. <laughs> 바로 이 상태가 전 가장 편하고 최고의 안락감을 느끼는 상태입니다. 저 CD 체인저는 왜 저기다, 여기 소똥 냄새가 나지? 잠깐만. 아, 진짜 여러분들, 어우, 소똥 냄새 나요. 어우, 소똥 냄새. CD 체인저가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CD 체인저가 여기 왜 있지? 아, 여기, 아, 이거 사제 같아요. 오리지널 아닌 것 같죠, 여러분들. 제가 딱 봐도 오리지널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제 CD 체인저를 차주분께서 여기 위에다 달아놓으셨는데 그게 어떤 충격에 의해서 밖으로 떨어지면서 저렇게 널브러져 있는 형상이 되어버린 거죠. 자, 뒤쪽에 뭐 이런 거는 원래 사실 트렁크 쪽에도 부식이 막 심해야 되는데 의외로 또 트렁크 쪽에는 부식이 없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백판넬 쪽도 전혀 없고요. 이런 데만 살짝, 살짝 보이죠. 살짝 보이는 부식만 있을 뿐, 트렁크 상태 안에는 굉장히 좋네요. 어우, 먼지. 자, 닫도록 할게요. 자, 이쪽 뭐 사고 없죠. 스팟 자국 살아있고 쇠화쇠 경계면 올곧네요. 여기도 마찬가지요. 스팟 살아있고 쇠화쇠 판 경계면, 그리고 실리콘 자국이 잘 일자로 배치되어 있는 전형적인 무사고의 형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골드 옵션이 굉장히 좋다는 얘기예요. 이 골드가 진짜 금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laughs> 아이고, 야, 생각을 해도, 야, 박준규 왜 이렇게 무식한 생각을 했냐. 설마 이걸 진짜 골드라 가지고 이걸 뛰어가는 사람은 없겠죠. 진짜 금인 줄 알고. 자, 여러분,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 차를 사셨을까라는 의구심이 들었던 2004년 아반떼 XD였고요. 이 친구가 과연 잘 팔려갈지 혹은 폐차장의 이슬로 사라질지 그건 모르는 겁니다. 또 이 친구는 부품용도 있어요. 부품 수급용으로도 판매가 충분히 가능한 신형이기 때문에 이 차량이 만약에 구형이었다면 이 차량은 부품용으로도 사실 힘들었을 겁니다. 왜냐면 색상 때문에. 하지만 이 차량은 신형이고 전체적으로 양쪽 부식만 빼면 그래도 위쪽 부분은 크게 되지 않나요? 사고도 없고, 그러니까 충분히 팔릴 가능성이 있다. 난 그렇게 믿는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단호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에 모든 안 팔리는 차는 없습니다. 언젠가 팔려요. 하지만 그 시간이 20년이 될지 <laughs> 200년이 될지 <laughs> 저도 그거는 장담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 어쨌든 물러갑니다. 여러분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긍정의 에너지, 파이팅 에너지 항상 어디에서 나오는지 알아요? 자신의 마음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 먹기에 따라 틀린 겁니다. 저는 이미 마음을 먹었어요. 유튜브를 접기로 마음을 먹었어. 아우, 괴로워 죽겠어. 아주 그냥 이 미친 악플러들 때문에. 저는 이 전화번호가 오픈된 게 저의 가장 큰 허점이었습니다. 이 전화번호 오픈으로 인해 가지고 제 인생 모든 것이 다 <laughs> 망가져 버렸어. 자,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항상 파이팅 하시고요. 이겨내고 싶긴 한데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못 이겨내. 예, 당분간 휴식이 좀 필요해요. 그 휴식 충분히 만끽하고 아마 한 석 달 정도 해가지고 유럽 투어를 갔다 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꿈에서나 해보는 거죠. <laughs> 야, 얼마나 좋을까 상상만 해도 완전 좋은걸. 자, 그렇게 하기에는 집안이 약간 좀 집안 상태가 재정적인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건 그냥 꿈에서만 생각하기로 하고, 저는 먼 나라 이웃 나라 <laughs> 책 보면서 세계 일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항상 긍정의 에너지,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무한한 미래와 발전과 가능성을 제시할 것입니다. 자, 저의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친구, 여러분들의 이웃, 삼촌, 그리고 악플로들의 악플로 너무 많은 배부름을 당하고 있는 저는 여러분들의 긍정의 수호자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긍정의 기운이 가득하기를 빕니다.